어? 왜 의대에 지원했냐고? 그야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으니까. <laughs> 엄마, 엄마, 나 붙었어요. 수석이래요.
알립니다. 전원 쉘터로 피난해 주십시오. 반복합니다. 전원 쉘터로 피난해 주십시오.
엄마, 조금만 참아요. 내가 금방 꺼내줄게요. 내가 구해줄 테니까.
갑니다. 갈 수 있어! 앗! 떨어져! 앗!
난 너한테 일어난 모든 일을 알고 있어. 앞으로 어떤 고난도 함께할게. 너는 나, 나는 너니까. 나는 서약을 증명하는 존재.
널 영원히 지키는 존재. 잊지 마. 너는 나, 나는 너. 그러니까 반드시 날 찾아야 해.
이 아이가 푸른밤 작전 때 구조한 그 아이인가?
네. 박사님이 웬일로 관심을 가지시네요?
관심? 이 아이는 신서와 공명에 성공한 적이 있어.
네? 구조좌표를 신서가 제공한 거예요?
그래, 일어나면 나한테 오라고 해줘.
어머, 벌써 일어난 거야? 역시 젊으니까 좋네. 몸은 괜찮아? 어지럽거나 하지는 않고?
많이 좋아졌어요. 당신은...
어머, 내 정신 좀 봐. <laughs> 미리엄이라고 해. 별숨리그 의무부대 소속이야. 일단은 우리 구면이지?
그런 것 같은데 잘 기억은 안 나요.
네 이름은 하루 에스티아, 맞지?
어떻게 아셨죠?
신분 확인을 위해서 네 학생증을 봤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난 어떤 상태인지 분명 궁금한 게 산더미처럼 많겠지?
네. 지금은 모든 게 얼떨떨해요.
천천히 알아가면 되니까 서두르지 마. 네가 구조된 건 기억나?
머릿속이 복잡하고 기억은 드문드문 나요.
푸른밤 작전은 널 구하기 위해 특별히 실시한 구출 작전이야. 나도 참가자 중 한 명이지. 중간에 몇 가지 사고가 있었지만 어쨌든 네가 추락한 지점의 정확한 좌표를 알아냈어. 그래서 곧바로 널 여기로 데려왔지.
아, 큰 폐를 끼쳤네요. 정말 죄송해요. 그리고 감사합니다.
미안한 건 나야, 하루. 네가 다시 돌아와서 좋지만 이곳은 더 이상 네가 알던 그곳이 아니야. <laughs> 일어나자마자 너무 많은 말을 해도 잔소리로 들리겠지? 이곳은 안전구역이니까 직접 돌아다니면서 상황을 파악할 수 있을 거야.
네? 제가 알던 곳이 아니라고요?
이거 받아. 이게 있으면 길을 잃어버리지 않을 거야.
이건?
통신기야. 무슨 일이 생기면 곧바로 우리한테 연락해.
네. 잘 보관할게요.
자세한 건 돌로레스 박사님한테 가서 물어봐. 나보다 더 잘 설명해 주실 테니까. 아, 참.